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누가 껐어?
내가
누가 껐지?
내가 아이 냄새나.
어, 생일 축하해. 아우, 냄새.
아이고 냄새. 나는 예쁜 야! 무지개. 아빠 무지개 색깔 나오고 색깔.
<gasps> 우와, 무지개 색깔 나오네.
이제 하얀 색깔.
누가 누가 더 빠른가.
난 토요해야지. 난 이거 할래. 나는 이제 토요해야지.
하람아, 같이 하니까 더 재밌지? 그러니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면 더 재밌어.
그래. 영대야 영. 원탄 이제 나중에 마비야 마비. 망고 책은 내가 집에 가고 다다. 아빠 여기 안에 하얀이 꾸며졌다. 예쁜 거 내가 아끼는 거.
아끼던 거였어?
그럼 이건 버리고 이렇게 하자.
응. 하람이 사과 같은 내 얼굴,
하얀 여기 안에 담아가지고 이거 색칠 할까?
하늘이 하고 싶은 거 해.
코도 반짝.
그럼 나는 해도 해. 하야마 이제 나 이제 나 나 줄래. 나, 나 무슨 색깔 나오죠?
하람아, 하늘이도 색연필 하나 줘, 색칠하게.
안 돼. 이거 내 친구야.
다 네 거야? 하늘이 같이 해야지.
잠깐만. 응. 이것만 말해. 난 핑크랑 구야. 안 돼.
돌려줘 조금. 아니 그거 왜 혼자만 하니 하나 하람아.
이렇게 내가 주려고 말려고.
아이고.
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안 됐잖아, 완성.
같이 하고 싶은데, 그치?
응. 그럼 너는 이제 난 이제 너 도장 안 찍어줄 거야. 응. 이제 칭찬 안 해줄 거야, 나. 응.
하늘이 좀 좀 줘라 몇 개. 아이고.
하늘아, 하람아, 하늘이 좀 줘, 색연필.
안 돼. 나 이거 해고 통통한.
어떻게 혼자 다 하니? 하늘이 좀 줘.
색연필 좀 줘. 넌 미니카 갖고 놀고.
아빠 색연필 내가 몰래 몰래 갖고 왔다.
응, 그래, 그걸로 칠해.
이거
엄마 몇 개 더 줄게. 아이고 잘하네. 뭐 만들어요?
저 주세요, 엄마.
조금 하람아. 거기 미니카 다 안 들어가요, 선생님. 그 색연필은 하늘이 꺼내줘요.
안 돼.
거참.
이거 나도 바빠. 나도 바빠. 나는 해가 강화해.
회사 가야 돼?
응.
<laughs>
다 싸가지고 회사 간다고?
어디 회사 갈 거야, 하람이? 어디 회사? 자동차 회사 갈 거야?
어, 이건 방타 무엇가 가보가. 응.
우와, 방 안에 무지개 그려?
나 이거 이거.
무겁지, 무겁지.
이거 뭐가 안 와. 또 다른 색깔 하고 싶어. 응. 아빠.
어, 이거 좀 고장났다. 더 안 나온다, 펜이.
하람아, 색연필 좀 줘.
어, 나인 거 있네. 이걸로 하면 되겠네.
어, 걸레도 되겠다.
어, 참.
내 끝, 끝, 엄마 이것도 안 되고, 고고. 보라색, 보라색 비닐 본드.
보라색 비닐봉지가 뭐야?
보라색 비닐봉지? 몰라. 여기, 여기다가는 자동차 넣고 색연필은 하늘이 줘.
아!
하늘이 좀 그려보게. 하늘이 초록색 좋아하는데 초록색.
난 이거 눌러서 줄게.
핑크색.
하나, 난 미미가 돌려줄게.
응.
아빠, 하루와 미미가 빼고 마.
미니카 집어넣어. 알아서 안 빼.
초코색
모자르면 여기다가 너 이거 하람이 옷 사가지고 갔던 거야.
엥?
옷 사가지고 갔던 봉지.
이거.
나눠서 넣어. 너무 큰, 너무 차가 많으니까.
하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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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하람.
어.
영종유치원 노래 좀 해줘봐.
흰턱을 나나나 넘거루치염.
종유치원.
아빠 이 나머지는 내일 맞추다.
음, 나머지는 내일 맞춰봐.
망고가 내일 맞고다.
핑크색도 내일 맞추고
이건 내일, 내일 맞고다.
이것도 내일 맞추다.
에? 아,
안 맞춰줘, 하람아?
무지개색 안 돼. 무지개색.
그렇지, 하람이 정답. 하늘이가 위에서 깨야 된다고 했지? 그렇지, 정답. 잘 끼네, 이제.
나머지는 내일.
나머지는 내일 맞출 거야?
내일만.
어, 하람이 잘 맞추네.
이거 맞춰.
하람이가 해봐. 위에서 끼면 돼, 위에서.
나 몰라.
너 몰라? 위에서 끼, 저, 됐네. 정답.
이거 내일 해도 고고고.
어, 내일 해보자.
이것도 내일 해도 고고고.
어, 그것도 내일 해줘.
이거 내일 해도 고고고.
그 숫자 몇이야? 숫자 뭐야, 그게?
이것도 내일 하겠다.
응? 하람아, 숫자 공부하기 숫자.
이거 이거 내일 해도 고고고.
내일 공부할 거야?
아이, 이것도 내일. 응, 네가 엄청 많이 넘은 것 같아. 아! 음, 가지 파지 마자. 하나, 이건 누구한테는? 엄마, 이거, 이거, 이건 내로걸?
음, 이제 하람이 잘 맞추네.
이건 내 이, 일, 망구와 내 거, 마지막 내 거. 넌, 너는 엄청 작지? 나, 내가 엄청 크지? 아니, 하양이는 작지?
하늘이가 더 많이 가져갔네.
난 작지.
음,
그럼 내가 나눠줄게, 더.
음, 몇 개 줘.
무지개 색깔 줄 거야.
묻어뒀네.
<laughs> 내 연이 엄청 많이 나도 묻어줬나? <laughs> 내가 일 등 했지? 내가 일 등 했지? 아, 너는 너무 작으니까.
우와, 내가 해다가!
내가 해냈다.
너 작으니까 이거 너 해. 어, 내가 맞춰줄게. 너 이거 해봐, 맞지? 에, 네가 도와줘. 땡.
땡, 땡, 땡.
뭐유, 내가 너무 많이 했지요.
어떻게 맞춰야 돼, 하람아?
요니니, 요니니.
반대로 돌려야지. 그렇지.
아빠 햄, 아빠 햄버거 피자.
반대로 돌려야지 또.
이렇게?
음. 어, 위에서 깨야지, 위에서. 그렇지. 정답.
엄마 뭔데? 똑똑.